사람은 누구나 똑같은 실수를 계속 반복하고 있고 역사는 이 반복들로 이루어져 있다. 안녕하세요. 성공을 전하는 목소리 케이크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께 금융 초보자들이 가장 잘 알고 싶은 것들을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재테크에 관심 있는 사람에게 금융 지식은 필수입니다. 그런데 의외로 많은 사람들이 이런 금융 지식도 없이 재테크에 임하고 투자를 시작합니다. 그 결과 실패를 반복하고 눈물 흘리는 상황을 맞게 되는 거죠. 사람이 미래를 알 수 있다면 누구나 재테크나 투자 등에 성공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사람은 신이 아니기 때문에 미래를 알 수 없습니다. 참고로 무당 같은 점쟁이들도 절대로 자신의 미래를 못 맞추니까 괜히 점보러 다니면서 돈 낭비하지 마시고 그 돈으로 우량 주식이나 사세요. 재테크하는 사람이 금융을 모르면 묻지마 투기하는 상황이 됩니다. 먼저 금융을 알기 위해서는 돈에 대한 이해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그 돈을 다루는 금융기관과 금융상품에 대한 바른 지식도 필요합니다. 이런 지식을 습득한 후 투자나 재테크를 해도 절대로 늦지 않습니다. 그러나 성격이 급하고 마음 바쁘신 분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출판사들은 이런 독자들을 위한 책을 출간하며 사람들에게 항상 인기가 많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인지 함께 알아볼까요? 바로 책에서 핵심과 정답만 쏙쏙 말해주기 때문입니다. 김유성 작가의 금융초보자가 가장 알고 싶은 최다 질문 탑 팔십에도 사람들이 궁금해하는 금융 관련 질문 팔십 가지에 대한 정답과 설명을 쉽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저자는 이데일리에서 십이 년째 근무 중인 경제기자입니다. 이 책은 총 열 개의 카테고리로 구성되어 있으며 금융의 기본 개념부터 시작해 종잣돈을 모으고 불려가는 투자활동과 다양한 투자 상품의 기초 정보를 안내하고 있습니다. 특히 제오 장 이후부터는 투자 상품의 종류에 대해 언급하고 있으며 주식 투자에 대한 개괄적인 내용을 금융 초보자의 눈높이에 맞도록 쉽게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십 장에는 최근 큰 이슈였던 가상화폐에 대한 이야기를 해줍니다.
이 책은 경제상식과 금융상식이 부족한 분들이 기초 지식을 채우는데 도움이 될 수 있는 좋은 책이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책 안에 큐알코드가 있는데 거기로 들어가면 저자의 동영상 강의가 있습니다. 아주 유익한 구성이네요. 저는 이 책의 내용 중 스물네 번째 질문인 종잣돈 만들기는 왜 모든 투자의 기본인가요? 라는 챕터를 가장 관심 있게 읽었습니다. 당연한 이야기지만 투자의 기본 베이스는 돈입니다. 돈이 없으면 어떤 투자도 할 수 없으니까요. 종잣돈을 만들기 위한 이론적인 방법은 다양합니다. 그러나 가장 기본적인 방법은 티끌 모아 태산이라는 속담처럼 티끌을 모아야 하는 것입니다. 다소 시간이 걸릴 수는 있어도 이것은 정답입니다. 여러분, 일 더하기 일은 이라는 수학적인 개념을 절대로 잊지 마세요. 이것이 당신의 시드머니를 만들어줄 것입니다. 오늘 성공을 전하는 목소리에서는 김유성 작가의 금융초보자가 가장 알고 싶은 최다 질문 팔십에 대해서 소개해드렸습니다. 금융투자는 항상 주의하시길 바라고 돈 많이 버시면 불우이웃을 도와주세요. 이제 저는 오커스의 Lie in the Sun을 전해드리며 마무리 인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당신의 성공을 테이크하세요.
Ooh, yeah. I love to wake up in the morning, but keep dreaming without warning. The day is gone. And sometimes I take a walk, then I forget about the clock. I can slow down. My friends are sitting laughing, but I just keep on napping. They're knocking on my door, but I'm knocking them down. They say I'm acting crazy, but I just wanna lie in the sun. Whoa, lie in the sun. Now I've been too many places and won so many races. I was a child, yeah. But now my only when is now, and my only where is when I'm by your side. My friends are sitting laughing, but I just keep On napping. They're knocking on my door, but I'm knocking them down. They say I'm acting crazy, but I just wanna lie in the sun. Lie in the sun. Yeah. Lie in the sun. Yeah. My friends are sitting laughing, but I just keep on napping. They're knocking on my door, but I'm knocking them down. They say I'm acting crazy, but I just wanna lie in the sun. Whoa, I just wanna lie in the sun. Yeah, lie in the sun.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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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 My friends are sitting laughing, but I just keep on napping. They're knocking on my door, but I'm knocking them down. They say I'm acting crazy, but I just wanna lie in the sun.